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와여 나를 속량하셨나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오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삼십일편 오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삼십일편 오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삼십일편 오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삼십일편 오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삼십일편 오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삼십일편 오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삼십일편 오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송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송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삼십일편 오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삼십일편 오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31편 5절 말씀